이번에 설명해드릴 게임은 데어이쎄입니다. 이인용 게임이고요. 국내에서는 윌 유 메리미라고 하는 웹툰을 소재로 해서 게임이 만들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신의 정체는 숨기고 상대방의 정체를 추리해서 맞추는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보드가 있고요. 보드는 가로 일곱 칸, 세로 일곱 칸 되어 있는 동그라미가 다 연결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음, 말인데요. 어, 저는 요 피규어로 대체를 했고요. 원래는 일곱 색깔 피규어나 말 있으면 되는데요. 어, 저는 지금 여기 열 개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요거는 최근에 요 보드 M에서 이런 meeple이 판매가 되네요. 열 가지 색깔 세트로 되어 있는데 요걸로 구입해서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 중에서 일곱 개를 골라서 무작위로 배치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석말, 뭐 보석말 대신에 코인이나 아니면 재미있는 meeple, 다른 meeple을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 게임의 목표는 여기 보석 또는 다른 meeple 네 개를 먼저 얻으면 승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색깔 타일입니다. 두 세트가 있어서 각각 한 세트씩 가지고 플레이를 합니다. 자, meeple 일곱 개를 무작위로 배치해 주시고요. 최소한 두 칸 이상 떨어진 곳에 보석 하나를 배치합니다. 그 다음에 meeple 색깔과 일치하는 요 색깔 타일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비공개로 앞에 둡니다. 상대방 보여주면 안 되겠죠. 자, 그럼 플레이어는 자신의 턴에 두 가지 액션 중에 한 가지를 골라서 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 여기 위에 있는 meeple 하나를 골라서 이동을 합니다. 또는 상대방의 정체를 고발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 액션 중에 한 개를 골라서 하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동. 이동은 여기 위에 있는 어떤 meeple을 옮겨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여기 보석이 있는 쪽으로 가까이 가는 쪽으로 이동을 시켜야 됩니다. 예를 들면 빨간색이다. 그럼 빨간색은 이런 쪽으로 가까이 가야 되지 반대쪽으로 멀리 간다거나 할 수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상대방 meeple 또는 다른 meeple이 앞에 있다면 한 칸 건너뛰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건너뛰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대각선과 직선 부분이 있는데요. 대각선으로 가면 좀 멀어지게 되면 대각선으로 갈 수 없고요. 가능하면 가까운 쪽으로 이동을 시켜야 합니다. 자, 그래서 가만히 보면서 어떤 색깔 말을 상대방이 많이 움직이는지 눈여겨보시면 상대방 색깔을 추리하는 데 유리하겠지요.
자, 이렇게 이동하다가 자신의 턴에 보석을 먹을 수가 있다면 보석을 딱 차지를 합니다. 자, 그래서 자신의 타일, 색깔 타일이 해당 meeple과 동일하다 라고 하면 보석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만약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색깔 타일과 다른데 이렇게 먹을 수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회색인데 회색으로 먹었죠. 자, 그러면 이게 내 보석이 되느냐? 그거는 아니고요. 상대방 색깔 타일도 확인을 해야 합니다. 자, 만약에 제가 회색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보석을 차지했습니다. 자, 그런데 상대방도 공교롭게도 회색 타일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 보석은 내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보석이 돼버립니다. 자, 그러니까는, 어, 상대방을 약간 속일 수도 있겠지요. 상대방이 이렇게 움직이는 meeple의 색깔을 잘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자, 이동시키는 것 외에 상대방을 고발하는 건데요. 자, 회색 meeple이 가까이 왔습니다. 그러면 상대방의 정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제 턴에 움직이는 것 대신에 자, 너 회색 meeple이지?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딱 봤더니 회색이에요. 제가 맞췄죠. 맞췄으면 제가 이 보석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제가 회색이지? 라고 했는데 아니에요. 그런 경우에는 이 보석은 상대방 것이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턴에 이동해서 보석을 먹거나 또는 틀렸을 경우에, 고발해서 틀렸을 경우에는 이 보석이 상대방 혹은 제가 가져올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보석은 이제 한 플레이어가 가지게 되고요. 자, 그러면 보석 하나를 다시 어, 배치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두, 최소한 어, 두 칸 이상 떨어진 곳에다가 이렇게 배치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색깔 타일은 다시 다 섞어서, 다 섞어서 하나를 마찬가지로 뒤집어 둡니다. 자, 배치는 그대로 두고 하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잘 섞어서 하나를 보이지 않게 이렇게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보석을 가져가지 못한 사람이 다시 플레이를 먼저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데어이쎄 같은 경우는 이렇게 플레이 하다가 한 플레이어가 보석 네 개 얻으면 게임을 끝내면 되겠습니다. 자, 다양한 색깔의 meeple이나 피규어 있으면 쉽게 즐길 수 있는 파티형 게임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가볍게 준비하셔서 즐겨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대방을 속이는 재미도 있고 또는 상대방이 어떤 것인지 추리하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쉽게 즐길 수 있는 데어이쎄 한번 즐겨보시길 바라겠고요. 혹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어, 메일 보내주시면 요거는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목재 meeple은 뭐 지금 저는 보드엠에서 구입했는데 다른 데서 구입하실 분들은 구입하셔서 즐겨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데어이쎄 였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